학교 가는 길입니다. 제가 약간 신나 보이지 않나요? 왜냐하면 오늘은 바로 시험 끝난 다음 날이기 때문이에요. 마음으로 안아주기 슬기로운 학교 생활 코로나 아웃. 시험이 끝나도 공부하는 친구들.
꽃은 5월에서 6월에 핀대. 그러면은 이제 곧 있으면 아현이 꽃이 피겠다.
리나 재밌어? 야, 어쩔까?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지금 아침 8시 10분인데요. 학교 가는 길입니다. 제가 약간 신나 보이지 않나요? 왜냐하면 오늘은 바로 시험 끝난 다음 날이기 때문이에요. 드디어 중간고사가 끝났습니다. 매일 study with me를 하면서 정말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 노력만큼 이제 좋은 성적이 나와줘서 굉장히 고맙고요. 그래서 오늘 학교 가면은 친구들이 엄청 신나 있을 것 같습니다. 시험 끝나니까 이렇게 예쁜 꽃들도 보입니다. 원래 안 보였거든요. 야, 이쁘다. 두 발 벌려 앉지 않게 마음으로 안아주기 슬기로운 학교 생활 코로나 아웃. 우리 모두 행복하게 아웃 아웃. 우리 학교 최고 모범생 만나보겠습니다. 유나, 시험 잘 봤어?
아니, 못 봤어.
못 봤으면서 막 평균 99 막 이런 거 아니지?
아니야, 진짜 아니야.
유진이 평균 99.9.
운이? 맞는 거야?
진짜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정환아, 너가 제일 친하니까 너는 알 거 아니야.
유진이 사실 전부 100점 맞았으면서 사실 숨기고 있어.
아, 진짜? 넌 100점 맞았다고?
내가? 나
야, 이 기만자, 기만자.
과학 망했는데?
시험이 끝나도 공부하는 친구들.
꽃은 5월에서 6월에 핀대. 그러면은 이제 곧 있으면 아현이 꽃이 피겠다.
리나 재밌어? 야, 어쩔까?
너 너무 연약하지. 아, 고등 래퍼 나가지. 1등하지.
아,
뒤에서 1등 하지?
뒤에서 1등 붙네.
처음에 그냥 떨어지지?
우리 학교 모두가 날 뽑지. 안녕하지. 잘 가지. 안녕하지.
어,
안녕하세요. 저는 3학년 3반 2번이에요.
역시 시험이 끝나서 그런지.
맞아요. 저 시험 몇 점인지 말해드리고 싶지만 비밀이에요.
그림 뭐가 있지? 야, 만화는 안 되지.
야, 비웃잖아.
야, 잘 그린다. 그림 잘 그리네.
아, 연기톤이야?
그림 잘 그리네.
아, 오케이. 비 맞춰줘야지, 연기톤.
와, 이거 이쁘다.
야, 그거 어딨어?
블랙이야.
야, 그거 어딨어? 잘 먹겠어.
역시. 서영아, 서영아. 시험 끝나니까 어때?
아주 좋아.
좋은 거 맞아? 어. 좋은 거 맞아?
좋은 거 하자.
사유해봐. 에이, 뭐야.
내 물통 아니야?
아, 얘가 시험 끝나고 바로 롤을 시작했어요.
얘도 시작했어요.
얘가 작년 전교 1등이었나? 어쨌든 근데 얘가 시험 끝나자마자 바로 롤을 시작했어. 이제 넌 성적 수직 하강이야.
아니라고.
맞는 말이야.
난 자제할 수 있어.
이성아, 시험 끝나니까 기분이 어때?
어? 와, 이게 야스지.
<laughs> 시험 끝나니까 기분이 어때?
마음껏 놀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원래 놀았잖아. 내가 알기로는 너 시험 전날에 건대 간 걸로 알고 있거든?
아, 그거는 제가 남자친구랑. 죄송한데 신발 한 짝만 빌려주실 수 있으세요?
다 있는데?
아니, 님 거요.
왜? 신발 삥 든네. 이상한 애야.
아이, 어제 말랑이 샀는데 이름 지어줬는데 뭔지 알아?
뭐? 뭐야?
까르비아노 32세야.
참 이상하게 지낸다.
너무 깜찍해. 네, 여러분, 리니가요 요즘 진짜 막 제 팸에도 안 해, 아니 제가 안 보낸 거긴 한데 선팸도 안 하고요.
아니,
아, 세상에, 그러셨군요.
화장하고.
나 오늘 교복 안 입었는데 쌤이 그냥 보내줬다.
와, 교복 안 입은 거 봐. 와.
사이 없었어.
전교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요즘 정책은 잘 진행되고 있나요?
아, 지금 탈의실에 다녀왔습니다.
아, 공약이 있잖아요. 공약 잘 지키셨나요, 그동안?
지금 한 개 하고 있어요.
네, 그 가격이 설치.
가글기는 설치가 됐고, 저희 이번에 이제 동아리 발표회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머지 공약.
근데
네, 근데 아마 제가 못하게 될 거라고 들었거든요?
코로나가 <laughs> 너무 많아져서.
아, 전대요. 서다현이다. 여기 밴드부인가요? 시험 끝나니까 밴드부가 생기네.
밴드부 홍보 좀 해주세요.
쳐줘라, 쳐줘라, 베이스 쳐줘라.
베이스 근데 쳐도 소리 안 들려 지금.
칠 줄 알아?
지금 밴드부 정비하는 것 같아요, 아마. 야, 그림 잘 그린다. 특히 얼굴 쪽이 되게 멋진데? 얼굴 쪽이 제일 멋지다. 사실 얼굴 제가 그린 거거든요, 이거? 제가 그린 건데. 아니, 학교에서 머리 자르는 거야?
자르고 있는 거야?
우와!
안녕하세요. 여기랑 여기랑 길이 달라요.
아, 그래서 자르는 거야?
나 몰랐어, 나 머리.
니 지금 여기 뒤에 자르고 있잖아.
여기 한쪽 다 잘랐어요.
자르는 거 보여줘봐. 와, 뭐, 너 뭐야?
미용사.
어디서 배웠어? 엄마한테 배웠어?
나?
어.
가위 좋은 거 있어.
아니, 그냥 자르는 건데?
너도 가위 좋은 거구나.
야, 아니, 근데 머리 자르는 거 뭐 이렇게 많이 보고 있냐?
자르지 마!
우리 엄마가 너보다 잘 자른다.
왜 하필 내 식상에 쓰는 거야?
부모님은 아니지.
은지야, 혹시 미용실 갈 돈이 없어?
나 거지야.
전직은 인정.
미용실 아유, 아니겠지.
아, 진짜. 아, 30년 전 용사의 동료의 방송
저 머리 이제 다 찔렀어요.
아니, 머리가
지금
맞는 거야?
저 머리
다 잘랐어요.
네, 종쳤기 때문에.
안녕.
안녕. 인사해줘. 인사해줘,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야, 이제 몇 교시?
우리 이제 7교시.
7교시. 벌써 마지막 교시.
내려와.
마지막 교시. 축구 수업. 은수야.
그거.
지금 무슨 수업?
지금 스포츠를 하고 있는데요.
무슨 수업? 스포츠야, 스포츠. 네, 축구.
이제 축구를 할 겁니다.
오현아, 아까 지렸다.
아, 개지렸지. 내가 축구를 좀 못해.
상황 설명. 오늘 축구 3대2로 마지막 극장골. 이제 종료 10초 남기고 극장골 넣어서 승리. 아, 그리고 예, 딱 그 골킥 딱 하나 가지고.
나 때렸는데 다 흘리고. 윤사 몸 풀어.
저희는 이제 학교 수업 끝났는데 축구 방과후 있어서 축구 방과후를 하다가 가겠지? 아, 축구하고 해서 축구하고 가니까 너무 힘드네.
너 왜 이렇게 일찍 가?
<laughs> 지금 5시 다 됐어.
왜 이렇게 일찍 가?
아, 네, 시험 끝나고 다음 날이라 그런지 정말 애들이 많이 신난 것 같아요.
15분에 끝나는 거야?
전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